야, 제가 지금 삼국지 전란을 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22서버고요. 벌써 10,000원입니다. 몇 서버까지인지 한번 볼까요? 전체 서버 24서버까지 있네. 와, 다 10,000원이야. 다 10,000원. 24서버 빼고. 와, 진짜 대단합니다. 자, 뭐 접속하면 뭐 이것저것 되는데요. 아무튼 이번 시간에 하려고 하는 얘기는 우리 무장 중에 편성을 보면, 지금 번개가 좀 모였어요. 예, 40 모였는데, 이 무장 중에 주변에 왜 이렇게 시끄러워?
전쟁 없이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다.
요 체력을 보면은 황건적 공격 및 자원지 파괴에 사용되며, 그 다음에 대열 내의 무장 체력은 시간에 따라 자동 회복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황건적이나 도적을 잡다 보면은 체력이 달잖아요. 그러면 부대를 움직일 수가 없어. 그래서 렙업을 못해. 그래서 사실 여기서 끊고, 다른 장수를 키우거나 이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레벨 교체가 사실 별 의미가 없어. 키우던 장수를 못 키우고 다른 장수를 키워야 되거든. 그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제가 이걸 어제 했잖아요. 어제 했는데 지금 보통 40렙은 그냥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 없이 적을
렙업도 빠르고요. 무과금이지만 일단 속도는 빠르고 장수를 얻는 거는 뭐 어떤 게임이든 쉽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황건적하고 이것만 해도 기본적인 건 다 따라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무과금이다 보니까 자원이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잠깐 문제 풀게요. 자, NBA의 각 팀에는 30명 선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나 몰라. 맞았다. 자, 이거는 직업 설명인데, 저는 사실 농사 지을 거라서요. 예. 무과금일 때 자원이 없어. 그래서 농사 지어야 되기 때문에, 자, 농사 위주로 가겠습니다. 왜 스킬이 부족해? 농작, 양지, 을파 4까지 가야 돼? 일단 기본적인 거를 한 개씩은 다 해놓을까, 그러면? 농작, 을파는 뭐야? 을파, 철광이 뭐야? 철광.
예, 4까지 해놓고 가시는 건가? 자, 일단은 4까지. 아, 주변이 너무 시끄럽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접속 선물 뭐야 이거? 일단 한 개씩 눌러주고요. 예, 뭐 부족한다는데 왜 뜨는 거야? 뭐가 뭐지? 이거? 고리에? 이거 뭐 있어? 아, 이제 완성했어. 이거 완성했어. 예. 병력도 운반할 수 있나? 최대 2만 정도 저거 할까요? 운반. 예. 뭐 금방 되네? 성세 수비군 없구나. 자, 그리고 장수를 한번 일단 창병 금세, 예, 추격, 이거. 자, 행군. 그리고 저는 무장 덱을 지금 일단은 커뮤니티 보니까 계속 황건적만 잡아야 되냐면서, 아, 짜증나. 예, 계속 황건적만 잡아야 되냐고 뭐 그런 글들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 어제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예, 잠깐 중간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어디까지 뭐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은 그냥 다 무시하고 저만의 덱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여령기, 관평, 정봉, 그 다음에 손사냥, 조비, 여기에는 보연사를 넣을 겁니다. 예. 왜 이제 여령기, 관평, 정봉을 했냐면
아버지를 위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인연도 있긴 하지만, 예, 인연으로 갈까 하다가, 예, 공략 보면은 이렇게 초보 제어 방패에서 여령기, 관평, 장송, 장봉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걸로 지금 편성을 한번 했고요. 진영 추천. 오, 진영 추천도 있네. 초보 제어, 진영 추천. 초보자가 추천. 제어 스킬과 적군에게 디버프 효과를 부여하여 적군의 딜을 제한하고, 제어 스킬 적군의 디버프 효과를 부여하여 적군의 딜을 제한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진영 체계, 연타. 자, 요건 좀 시간을 두고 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손상향 덱으로 갔네. 지금 저는 초보 제어 기준은 손상향 덱이네. 예. 그럼 또 손상향을 한번 들어가 볼까?
남자만 전장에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공략, 편성성, 진영 추천. 요신 제어방패, 제어방패, 제어궁. 아, 각해가 들어가네. 진급. 아, 여기 좀 확실히 육항, 손상향, 서성, 제사자 성견. 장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포기합니다. 예. 자, 일단 열심히 지금 무과금은 일단은 물론 과금해서 커버를 하면 되지만 이 무과금과 과금 사이에 갭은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그거를 최대한 극복하는 방법은 미친 듯이 접속돼 가지고 무과금으로 1시간 할 거 저희는 10시간 해야 됩니다. 예. 자, 피로가 쌓였네요. 억제됨인가? 억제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억제됨이 아니고 억제해야 돼요. 자, 전화가 와서. 자, 다시 결론을 얘기하자면, 자, 무장의 피로는, 자, 이걸 어떻게 푸는지 몰라가지고,
남자만 전장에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피로는 여기 보면은 자, 피로는 어떻게 푸냐고요? 예, 황금과 공격 및 자원 파괴에 사용되며 대열 내의 부재 체력은 시간에 따라 자동 회복된다. 시간이 이렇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계속 접속하니까 체력이 안 차서 답답했죠. 전체 체력 차용 시간은 9시간이나 걸립니다. 9시간 30분. 예, 9시간 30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연해석 아이템이 없어요. 연해석 아이템. 이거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자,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요 장수들이 이제 썼으니까 이번에 나머지 장수들, 다른 장수들 하면 돼요. 기병을 할까요? 잠깐만요. 억제가 뭐더라? 기병에 대한 억제.
이름 없는 도적은.
예, 기병에 대한 억제는 뭐죠? 방패병. 예. 그러면 여기서 방패병, 예, 11 방패병. 검색 토벌. 그래서 10의 한근 여당을 해야 되네. 10 안에 썼나? 나 했는 줄 알았는데. 추격, 방패병. 자, 갑니다. 일단 목표는 세계 무장 40레벨로 만들기. 자, 장천은 이미 죽었다. 황천이 붙습니다. 자, 항공전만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첫 추격 채취했고요. 다음은 11대, 예, 근처 검색. 과연 가능할까? 한건에 추격에 성공하지 않았으므로, 아, 추격에 성공을 해야 돼. 추격. 될까? 승 되네요. 보내야지, 그러면.
잘 싸우네요. 예, 억제해서 하니까 생각보다 잘 싸웁니다. 저 기본 덱으로도. 기초 덱으로도 잘 싸우고요. 일단 벌목장을 좀 레벨업 할까? 자, 즉시 레벨 안 하고 그냥 이걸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 동전이 2만이야. 동전이 어떻게 쓸 일이 없어. 상어는 포유동물인가? 아니요. 오. 레벨 5 이상 자연지혜 1개 보관. 재건 건설업. 재건 레벨업. 최고 레벨이네. 여기가 민가가 있는데 민가도 레벨 5로 가겠습니다. 자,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오호. 어? 재건 레벨업 왜 안 돼? 예, 재건 레벨업 하겠습니다. 됐네. 3개 보유해야 돼? 재건. 재건 확인. 아야, 이거 넘어가, 넘어가. 돼? 재건 확인. 광장을 두 걸로 하나? 마을로 파는 거 아니야? 산림. 민가가 동전이잖아.
1회 작업 완료. 맞네. 씨. 이씨, 갑자기 이걸로 다 했네. 여기 2렙에서만 이게 저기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이것도 그러면 5렙으로 다, 아. 야, 그럼 1성 말고 여기 지금, 여기 3성 있거든요. 이거 점령해서 해야 되겠다. 수비군이 18,000 곱하기 4, 추천 부대 점수. 부대 상세 좀 볼까요? 뭐 없나? 우졸, 궁수, 형과사 4개나 있네. 레벨 3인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왜 자동으로 레벨 1로 가냐고. 씨, 레벨 2를 놔두고 이런 거는 조금 그러네요. 자, 철강이 이제 저희가 많이 좀 필요하니까 철강 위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가서 누르고, 자, 역차별도 한번 가고, 제철소 레벨업 다 눌렀고, 농부도 눌렀고, 레벨업이 되나? 아, 요건 좀 그러네. <laughs> 병력을 생산하면서도 레벨업이 되네. 자, 이제 40년만 만들면 됩니다. 자, 일상에서 또 출연 가능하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 요번에 이제 이게 좀 장수가 저게 안 차서 본성이고, 이게 성이 어딨어? 아까. 예, 이거 공격이 한번 가능한가? 안 되네. 마을 수가 다 찼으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자원지 건설 안 되나? 이거 포기 못해요? 아, X. 초보자 마을에 연결된 모든 자원을 포기 후 해당 초보자 마을 포기 가능. 그럼 다시 찍어야 되겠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